안녕하십니까. 가장 잘 살기 TV 만의 김성래입니다. 오늘은 선약이 있어서 포동회를 왔습니다. 요새는 넓적다리 힘줄이 땡겨서 자동차 대신에 걸어서 다닙니다. 대중교통 이용해서. 그래서 이렇게 지금 걸어서 가고 있는데요. 이렇게 세월이 쏜살같이 지나가네요. 못자리가 되어 있고, 농사철이 되었네요. 전 잘 몰랐는데 걸어가다 보니까 보입니다. 이렇게 건강을 위해서 걸어가다 보니까요, 아카시아 꽃이 아이고 이렇게 활짝 피었습니다. 이 벌들도 날아다니고 꽃잎도 이렇게 꽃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향기가 정말 그윽합니다. 아카시아 향기가. 향기 없는 꽃이나 꿀이 없는 꽃은 벌이나 나비들이 찾지를 않는다고 하는데, 아카시아 향기, 또 아카시아 꿀도 따지요. 꽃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이 그윽한 향기를 영상으로 담았으면 참 좋겠는데, 영상으로는 담을 수가 없네요. 아주 정말 좋습니다. 네. 야, 꽃이 정말 탐스럽고요. 향기도 그윽하고, 와, 꿀도 아주 많이 담겨 있을 것 같습니다. 벌들이 역사를 하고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아직까지 구독하시지 않은 분께서는 구독 버튼 꾹 눌러 주십시오. 좋아요도 해 주시고요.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